네, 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무모입니다. 참 토트넘의 시즌 전 영입 행보와 선수들 정리가 뜨겁습니다. 물론 가장 뜨거운 소식은 손흥민 선수가 2025년까지 토트넘과 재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과 더불어 토트넘과 이별하는 선수들, 그리고 토트넘에 새로이 합류하는 선수들까지 현재까지 정리된 토트넘의 다음 시즌 선수단 운영에 대해 이번 영상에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이 확정되었죠. 손흥민 선수는 이제 2025년까지 토트넘과 재계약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전성기를 모두 토트넘에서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 2021년이니 앞으로 5시즌 이상을 토트넘에서 더 뛰는 게 확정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손흥민 선수의 오른 주급은 20만 파운드로 한화 약 3억 2천만 원 수준이며 팀 내 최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맨유나 맨시티의 주급 체계와 비교하면 토트넘의 주급은 되게 짠 걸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토트넘도 빅6로 평가받는 팀이기도 하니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을 하지 못했고 유로파 리그에도 나가지는 못하는 다음 시즌이지만 손흥민 선수와의 재계약과 이적 사이에서 재계약 발표가 난 이상 우리는 손흥민 선수가 다음 시즌에 챔피언스 리그에 꼭 진출할 수 있도록 이제 다시 토트넘의 빠돌이, 빠순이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이야기는 너무나 할 말도 많고 모두가 다 아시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종합적으로 정리를 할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 손흥민 선수의 입단 동기들과 새로운 식구들, 그리고 파라티치 단장과 레비가 그리는 토트넘 선수단 운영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새로운 이적생과 이적설이 뜨고 있는 선수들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이적생으로 브리안 힐 선수가 토트넘으로 이적 발표가 되었습니다. 스페인의 신성이라 불리고 있는 윙어 브리안 힐이 세비야에서의 활동을 마무리하고 토트넘의 이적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토트넘의 이기적인 플레이어 라멜라 선수와 swap deal을 발표했죠. 힐 선수는 좋은 킥 능력과 드리블 돌파가 강점인 선수로 스페인의 이강인으로 불리고 있는 선수이며 현재 2020 도쿄올림픽의 스페인 대표로 올림픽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브리안 힐 선수는 지난 시즌 막판 바르셀로나가 노린다는 찌라시가 돌 정도로 스페인의 엄청난 유망주입니다. 힐은 손흥민 선수와 윙포워드 공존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기대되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힐 선수는 직선적인 돌파에 강점이 있는 정통파 윙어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사선으로 침투하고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손흥민 선수와의 콤비가 시즌 전부터 기대된다고 평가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또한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기적인 플레이로 질타받았던 라멜라 선수를 내주고 선수단을 재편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많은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라리가 최고의 유망주를 토트넘 팀 내 계륵과 같은 라멜라를 내줌으로써 데려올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라멜라 선수는 아쉽지만 이제는 토트넘과 작별해야 할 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 2013년 AS 로마를 떠나 토트넘에서의 아쉬웠던 시간을 끝으로 다음 시즌부터는 토트넘과 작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토트넘의 고질적인 문제로 평가받던 센터백 영입 관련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 국대로 유명한 로메로 선수는 아탈란타에서 세계 최고의 수비수로 거듭났습니다. 이런 로메로 선수가 아탈란타에서 토트넘으로 이적을 요청했다는 소식입니다. 로메로 선수는 지난 시즌 세리에 A에서 31경기를 뛰었고 세리에 A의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린 대형 센터백입니다. 그리고 2021 코파 아메리카에선 아르헨티나의 주전 수비수로서 우승에 기여한 선수이고 센터백이 약한 토트넘이기 때문에 과연 파라티치 단장이 부임하며 어떤 선수들을 영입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가 굉장했는데 현재까지는 이 기대에 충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로메로 선수의 마음은 이미 토트넘으로 기울었고 이적료 협의만 끝마친다면 토트넘으로의 이적이 확실시해 보입니다. 이적료는 약 5천만 유로에서 6천만 유로 사이 수준으로 형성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누누 감독이 3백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센터백이 정말 강해야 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현재 토트넘 소속의 센터백들이 3백 전술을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계속 갖고 있던 상황에서 로메로 선수의 영입은 토트넘이 다음 시즌 다시 빅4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은 토트넘으로 임대 이적한 골키퍼 골리니 선수입니다. 골리니 선수도 로메로 선수와 마찬가지로 아탈란타에서 활약했던 선수였죠. 토트넘이 이번 시즌 요리스의 백업 골키퍼로 골리니 선수를 완전 이적 조항을 달고 임대로 영입하며 골키퍼 포지션까지 영입을 확정하였습니다. 골리니 선수는 이탈리아의 연령별 대표팀을 두루 거친 26살의 젊은 골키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들어온 선수들이 있으면 토트넘을 떠나는 선수들이 있을 텐데요. 현재까지 확정된 선수는 라멜라와 토비 알더베이르트 선수입니다. 라멜라 선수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브리안 힐 선수와의 스왑딜이 성사되어 다음 시즌은 세비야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토비 선수는 손흥민과의 입단 동기로도 유명하죠. 토비가 카타르 리그의 알두하일 SC로 이적에 합의했고, 토트넘 구단에서는 앞으로도 토비 선수의 행복한 축구 선수로서의 활약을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토트넘, 아니 이제 EPL에서 가장 뜨거운 선수는 케인 선수죠. 케인이 토트넘에게 공식 이적을 요청했고 우승을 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을 요청했다라는 소식은 축구 팬들이라면 모두 다 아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레비 회장이 케인의 이적을 허락했다는 찌라시성 기사도 난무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아직까지 케인 선수의 공식적인 이적 오피셜 발표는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토트넘 훈련장에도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물밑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들만큼 저희도 많이 궁금한 상황입니다만 케인의 이적 관련 루머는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느 누구 하나 케인의 이적을 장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적 그리고 재계약이라는 것들이 모두 오피셜 발표가 있기 전까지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확신을 할 수 없는 게 맞습니다만 토트넘의 저명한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 그리고 엘라스데어 골드 기자 등 유명하고 공신력이 높은 기자들 역시 케인의 이적 가능성에 대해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원하는 이적료가 1억 5천만 파운드 이상의 이적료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19로 악화된 재정난에 이 이적료를 감당할 팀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맨체스터 시티는 케인의 이적을 강력히 원하고 있기 때문에 1억 파운드 수준까지는 지불할 의향이 있다는 의사까지 전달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에서 이를 거절한 걸로 알고 있지만 영국의 미러는 이러한 보도를 했죠. 맨시티는 케인의 영입을 위해 이적 시장 마지막 날까지 협상을 펼칠 계획이고 이적료가 내려가는 것을 대비하고 있다. 맨시티는 잉글랜드의 주장 케인을 위한 블록버스터급 계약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이죠. 이처럼 맨시티가 강력히 케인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적 시장의 문이 닫히기 전까지 케인의 이적 가능성은 열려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재계약이 확정된 손흥민 선수가 과연 다음 시즌 토트넘에서 어떤 선수들과 함께 뛸 것인지 토트넘의 레비 회장과 파라티치 단장이 앞으로 남은 약 2달간의 이적시장 행보가 궁금해집니다. 향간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케인이 떠난 톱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동료들에 대한 이적 소식에 대해 오피셜 발표 및 소문들에 대하여 저희 미리내 라이브가 여러분들께 소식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